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노인복지론 제이십육 강 노인 여가활동과 관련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학습할 내용은 노인 여가복지 시설에 대해서 살펴보고, 더불어서 우리나라 칠 개 광역시도에서 시행되고 있는 각종 노인 여가복지 관련한 정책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 여가복지 시설의 종류입니다. 여러분, 노인 여가복지 시설에 대해 알고 싶다 그러면 무엇을 찾아봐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노인복지법을 찾아보시면 되겠죠. 우리나라의 노인복지법 제삼십육 조 일 항에 보면 노인 여가복지 시설에 대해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설명되어지고 있는 노인 여가복지 시설의 종류에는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이 있습니다. 그러면 노인복지관은 어떤 곳일까요? 네, 노인복지관은 종합사회복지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종합 대신 누가 들어갔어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복지관입니다. 그래서 이 복지관의 특징은 각종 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쩌고 저쩌고 서비스를 제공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복지관은 교육과 프로그램과 다양한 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한 이유는 경로당과 비교하면 어떨까요? 경로당은 그러한 것을 하기 위한 일반적으로 장소를 제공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노인교실은 어떨까요? 노인교실은 프로그램 중에서도 학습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노인복지관은 경로당의 성향, 성격과 노인교실의 성격을 다 믹스한 형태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장소도 제공하면서 또 학습 프로그램도 제공하면서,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포함한 다양한 취미생활이라든지 건강증진, 질병 예방과 같은 좀 더 포괄적인, 말 그대로 각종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곳이 어디다? 노인복지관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노인 여가복지시설을 이용하고자 할 때 이용 대상은 어떻게 될까요? 노인복지관과, 노인복지관과 노인교실은 연령이 육십 세 이상이면 참여가 가능합니다. 반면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경로당은 육십오 세 이상이라야 이용이 가능하지요. 뭐 지역마다 좀 다르겠지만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는 육십오 세가 넘어서 경로당에 바로 들어가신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연세가 드셔서 칠십 세가 넘어가면 그때부터 한 분, 두 분 경로당 이용을 어, 고려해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은요, 다양한 어떤 정보보다는 어, 프로그램의 형태가 다양하다라는 것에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는 어, 지역사회 보장 계획이라든지 마을 계획을 수립할 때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하면 좋을까라는 고민들을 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 지금 설명되어진 이러한 다양한 프로그램들 안에서 여러, 여러분들이 응용하고 또 활용하셔서 더 좋은 프로그램들을 기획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노인복지관에서 실시되어지고 있는 어떤 평생교육이라든지 취미 여가 지원 사업 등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면, 평생교육 지원 사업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말 그대로 여기에는 교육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어질 수 있는 교육의 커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 볼 수가 있겠죠. 한글도 아직도 우리가 문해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글을 잘 모르는 어르신들이 많아요. 자, 글을 잘 모르는 것은 단순히 글을 모르는 것뿐만 아니라 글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각종 서비스에서 배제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글 교육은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과거에는, 과거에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어, 과거에는 이 문해 교육이 누구를 대상으로 주로 이루어졌냐 하면 젊은 층을 대상으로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왜? 그때는 젊은 친구들도 한글을 읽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의무교육이 잘 되어 있어서 젊은 층에서 한글을 읽지 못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 공부를 하지 못했던 우리 어르신들은 아직도 한글을 읽지 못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한글 교실이라든지 또 나아가서 이제는 베이비 부머 세대가 노인 세대에 들어왔기 때문에 영어라든지 일어, 중국어, 이렇게 속성 한자, 인문학 강좌, 검정고시, 어르신들도 검정고시 볼 수 있다라는 것, 스마트폰을 활용하고 엑셀, 파워포인트, 어, 카페 블로그라든지 사진 편집, 인터넷 활용과 포토 디자인, 컴퓨터 입문반, 이렇게 다양한 교육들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취미 여가 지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지원 사업에는 합창단, 난타, 난타 많이 하죠. 그죠? 스트레스를 날리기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민요나 장구, 노래 교실, 요즘 오카리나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우크렐라, 하모니카, 건강체조, 웰빙 요가, 일반 요가, 라인, 줌바 댄스. 제가 알고 있는 제자가 이 줌바 댄스를, 사회복지를 공부했는데 어느 순간 줌바 댄스를 하더라고요. 원래 이러한 그 흥이 있는 제자인데 가끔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하는 모습들을 보면 같이 몸이 들썩들썩해집니다. 이러한 줌바 댄스라든지 사교 댄스, 우리춤 체조, 라인 댄스 두 개 들어갔네요. 서예, 사군자, 인문학, 탁구, 이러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 어르신들이 저런 탁구라든지 저 체육은 조금 무리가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는데, 북유럽 국가들은요, 이러한 스포츠 활동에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다양한 어르신들이 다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기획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도 참고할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특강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이용자의 욕구에 맞는 특강 주제를 선택해서 강사를 모셔서 진행하는 것이죠. 동아리 활동 지원으로는 우리춤, 체조, 라인 댄스, 그러니까 여기에서 취미라든지 평생 교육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동아리로 꾸준하게 이루어지면 동아리 활동이 되는 것이죠. 풍물놀이, 민요장구, 뭐 서예, 실버 댄스, 배드민턴, 하모니카, 당구에 탁구, 미술, 네, 이러한 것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이 안에서 진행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고, 특별 행사로는 예술제나 영화제 같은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기획하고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경로당에서는 어떤 프로그램들을 할 수 있을까? 경로당은 일반적으로 장소를 좀 제공해주는 그러한 영역이 많았고, 경로당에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경우는 아직까지는 좀 부족했었는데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역사회에서 가장 촘촘한 노인복지시설은 뭘까요? 으뜸 경로당이죠. 그래서 이 경로당을 이제는 활용하는 지자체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로당을 중심으로 한 건강운동, 체조라든지 댄스, 웃음교실, 요가, 명상, 건강관리, 건강검진 관련 한방치료, 안마교실, 방문 간호들이 있고, 교육 상담으로는 정보화교육, 어학교육, 에너지, 노인상담, 어, 생활안전교육, 프로그램, 어, 발표대회 등이 있습니다. 여가활동으로는 음악, 바드, 문학, 미술, 문화 공연 활동 등 다양한 여가 활동들이 진행될 수가 있고요. 권익 증진으로는 노인 성, 노인의 성교육, 어, 소비자 피해 예방교육이라든지 노인 자살이나 학대 예방교육, 사회 참여로는 방문 임이용, 시설 방문 위문 공연, 자원봉사자 활동, 공동 작업장으로는 이 경로당에서 공동 작업장 형태를 운영하면서 조금의 수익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로당 안에서도 이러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기획되고 진행되어질 수 있습니다. 노인교실도 있죠. 노인교실은 어떤 것이죠? 네, 말 그대로 교실이라고 하니 교육이 중심이 된 그러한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교육에는 어떤 교육들이 많이 이루어지냐 하면 한글 교실, 영어 교실, 산수 교실 등이 이루어지고, 취미 교실로는 고려 수지침 교실, 좀 다르네요. 그죠? 한글 서예라든지 같은 거 제가 계속 두 번씩 입력했네요. 어, 동양화 교실이라든지 경기민요 교실, 장구 교실, 노래 교실, 난타 교실, 기타 교실, 이렇게 다양한 어르신들이 즐길 거리들, 그리고 어르신들의 관심거리들을 이 교육으로 갖고 오는 노력들을 하고 있고요. 건강과 관련해서는 한국 무용이라든지 건강운동, 탁구, 요가, 이러한 다양한 주제로 건강을 증진하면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있고, 정보로는 컴퓨터 기초, 포토샵, 유씨씨를 활용한, 어, 또 컴퓨터를 활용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기획하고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때요? 이것만 봐서는 이게 어르신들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라고 물어볼 정도로 우리도, 여러분들도 혹시 관심은, 관심이 있지는 않은가요? 저도 뭐 유씨씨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은 좀 같이 배워보고 싶은데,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노인 여가복지 시설은 어느 정도 있을까요? 네, 그래서 보건복지부 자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올해 발간된 자료를 찾아봤더니 노인복지관과 경로당과 노인교실이 있는데 이천십구 년 말 자료로 봅시다. 노인복지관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노인복지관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경로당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 아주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인교실은 어떤가요? 노인교실은 조금 줄어들고 있네요. 그죠? 노인교실은 좀 줄어들면서 노인복지관과 경로당이 조금씩 조금씩 활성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인교실에서 했던 일들을 이제는 어디에서 하고 있냐? 경로당이나 노인복지관에서 이제 같이 병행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도 그 노인교실은, 제주도의 노인교실은 상당히 많이 다녀봤습니다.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노년기의 삶이라든지 어, 가정 내에서의 어르신들의 역할, 이러한 주제들로 강의를 했었는데요. 어르신들은요, 내용보다도 같이 어르신과의 어떤 관계 형성이라든지 또 지지적인 관계들을, 관계를 통해서 어르신들 앞에 선다 그러면 어르신들이 인품이 좋겠어요? 강의하는 강사의 인품이 좋겠어요? 여러분들, 강사가 아무리 누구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강의하러 갔다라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어떻게 보면 인품의 면에서는 어르신들이 훨씬 더 예, 성숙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사들이 쩔쩔맬 때는 어르신들이 가끔은 너털 웃음도 지어주고 힘내라고 반응도 보내주고 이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의 그러한 강의를 통해서 제가 오히려 더 많이 배우고 왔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전국의 그 시도별 시설의 차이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 현황의 차이는 조금 빽빽하긴 하지만 우리 제주, 저는 제주도에 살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 중에서 경로당이 몇 개냐? 사백사십팔 개입니다. 이 경로당의 수가 사백사십팔 개라는 것은 우리 제주도의 현황으로 치면 어린이집이 보육시설이 약 오백삼십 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린이집보다는 다소 적지만 문제는 뭐냐면 어린이집은 줄어들고 있고 경로당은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시설의 현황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주도에는 노인복지관이 두 개가 있어요. 처음에 제주시 노인복지관이 있다가 이제 서귀포시 지역에 다시 노인복지관이 생기면서 노인복지관이 두 개가 있고 경로당은 무려 사백사십팔 개나 있어서 아주 촘촘한 사회복지 시설로 이렇게 이제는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촘촘한 어떤 인프라를 잘 활용한다 그러면 우리가 그동안 기획하지 못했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사업을 기획할 때에 경로당과 어떻게 연결해 볼까, 이러한 고민들도 해보시면 어르신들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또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노인교실은 제주도는 열아홉 개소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에서 이제는 칠 대 광역시 있죠. 이 칠 대 광역시에서 노인 여가 활동과 관련한 정책들을 어떠한 정책들을 기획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펴보는 내용은 정말로 지역마다 조금 다른 내용들이기 때문에 벤치마킹을 잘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근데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 이렇게 간단한 사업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 정도의 실력 되시죠? 사업명만 보시고 아, 이게 어떠한 사업일 것이다 이렇게 유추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기 때문에 사업이 일곱 개 광역시를 다 보려면 이 제목만 얘기해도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다 그러면 아, 서울특별시에 이런 거 하고 있기 때문에 가서 자료 찾아봐야지 하면서 그 구체적인 사업들을 여러분들이 점검하시고 또 벤치마킹 하셔서 응용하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 대 광역시의 노인 여가 활동 관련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서울입니다. 개방형 경로당 운영 활성화. 뭔가 필요 오시죠? 경로당을 운영 활성화하는데 개방형이라는 단어를 추가했다라는 것. 그리고 어르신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와, 일자리 예산을 보세요. 단위가 백만 원이거든요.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엄청난, 엄청난 예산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는 그 예산이 다시 증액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실버 농장을 운영하고 있고 청춘 극장. 여러분들 지역에도 어르신들의 청춘 극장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청춘 극장도 있고요. 어, 어르신 행복 콘서트도 있어요. 생활체육대회도 있고 도시와 농촌, 도농 일자리 교류 사업들도 하고 있습니다. 경로당 복지 파트너 사업도 있고 노인 영화제를 개최하고 있네요. 그리고 종묘 탑골 공원 주변에 어르신 특화 거리를 만들고 있고요. 실버 영화관을 운영하고 있고 어르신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아, 어르신 아카데미. 아카데미가 들어가니까 좀 아카데믹한 느낌이 있네요. 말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 어, 서울에서는 이러한 다양한 노인 여가 활동 관련 정책들을 실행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자, 부산.
부산을 찾아봤더니 상당히 많네요. 이걸 표를 두 개로 나눌 걸 제가 그 생각을 못해서 글자 크기를 좀 줄여버렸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으면 혹시 글자가 너무 작아서 그러면 제가 육성으로 천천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경로당 광역지원센터를 운영합니다. 이처럼 이제는 모든 전국의 십칠 개 시도에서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냐 하면 경로당에 많은 관심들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경로당을 허브화해서 아니면 경로당을 네트워크시켜서 많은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허브화는 경로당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고, 네트워크라는 것은 경로당끼리 이렇게 연결시키면서 마치 거미줄처럼 연결시키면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허브와 네트워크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죠. 노인 일자리 사업과 부산 특화 노인 일자리 사업. 아, 부산에 특화된 노인 일자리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부산 어묵이 있으니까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있을까요? 장노년 일자리 지원 사업이라든지 부산 실버 영화제, 그렇죠. 영화제, 극장, 이러한 부분들이 다 있죠. 부산형 베이비부머 일자리. 이제 베이비부머 세대가 노년기에 들어가는 단계이거든요. 베이비부머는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육십삼 년에 태어나신 분들인데 오십오 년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제 육십오 세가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베이비부머 세대에 대한 관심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러고 보니까 이 베이비부머 세대의 이 코호트라 그러죠. 이런 집단을 노인 여가활동 정책에 반영한 것은 조금 앞서가는 느낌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요. 그리고 경로의 달 기념 행사 및 명랑운동회를 개최하고 있고, 신노년 문화 시니어 영도 사업을 하고 있고, 경로당 내 에코 가든 사업. 오, 경로당 내 에코 가든 사업은 어떤 것일까요? 아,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이동 노인복지관을 운영하고 있고요. 실버 영화제와 행복 시니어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노후 경로당 환경 개선 사업과 실버 노래자랑, 당구, 바둑, 장기대회를 개최하고 있네요. 어, 이러한 부분들도 상당히 재밌겠습니다. 경로당, 우리 제주도만 해도 사백사십팔 개의 경로당에서 끊임없이 이러한 당구대회, 바둑대회, 장기대회 하면서 계속 뭔가를 자극시켜주는 역할도 재밌을 것 같고요. 건전한 여가생활을 위한 문화유적지 탐방이라든지 어르신 행복 일자리, 부산 실버 카페 다방을 운영하고 있고, 노인 협동조합, 협동농장이라든지 노인체육대회, 노인교통봉사대, 노인신문, 불법 광고물 실버 정비단 운영, 이러한 사업들도 전국에서 많이 하고 있거든요. 불법 광고물을 제거하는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선진 주차 질서 도우미, 중고령자 유아교육 인력풀 구축이라든지 퇴직 교직원을 활용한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많은 예산들을 들이는 것이 여기 봤더니 서울과 유사하게 노인 일자리 사업에 많은 예산들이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네요. 자, 대구입니다. 대구는 경로당 광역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경로당 광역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네요. 교수님, 그럼 제주도는 어떤가요? 제주도 현황도 궁금합니다. 근데 제주도는 경로당 광역지원센터라기보다는 대한노인회에서 이러한 경로당 지원 사업들을 위탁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셨죠? 네. 그 다음에 노인 지역 봉사 지원 활동 지원을 하고 있고, 어르신 행복교실, 노인대학, 아, 여기는 금빛 학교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노인 복지시설 효도관광도 하고 있고, 중장년 전문직 퇴직자 중소기업을 지원하고 중소기업 취업 지원하고 있고, 어르신 인터넷 과거시험, 아, 인터넷 과거시험, 네. 고령층 장애인 정보화 교육과 학력 인정, 성인 문해교육, 어르신들이 문해교육, 한글을 모르는 경우가 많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문해교육도 상당히 중요한 사업 중에 하나죠. 그래서 문해교육 사업을 하고 있고, 시니어 취업교육 지원이라든지 어르신 학당, 직업 연계, 평생 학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대구광역시는 일자리 사업이 여기 안 들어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산 자체가 서울이라든지 부산에 비해서 많이 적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게 제가 모든 사업을 이 안에 다 갖고 오지 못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인천 볼까요? 인천 경로당 운영 및 환경 개선 사업으로 많은 일들을 하고 있고, 노인 여가복지시설 운영 지원을 여가활동 관련 정책으로 집어넣네요. 요거는 뭐 운영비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예산들이 들어갔고, 효문화 정착을 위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고, 노인 자원봉사활동 참여 기반을 조성하고자 노력하고 있고, 효도수당을 어, 지원하고 있네요. 타 시도와 제주, 제주도를 가-, 계속 비교하면 안 되는데, 제주도도 마찬가지 장수수당을 만 팔십 세가 넘으면 장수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어, 광주광역시는 어떠냐? 효함양, 효장려 사업을 하고 있고, 경로당 기능보관이라든지 경로당 활성화 사업, 경로당 개보수, 어, 엄청난 경로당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인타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노인타운. 그래서 우리가 노인타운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층별 맞춤형 평생교육 활성화를 하고 있고, 시도 시군구 읍면동 연계 국가평생교육진흥 추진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두 가지의 사업에 대해서 광주광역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좀 더 살펴보고 싶은 그런 어떤 욕망이 생기고 있습니다.
대전광역시로 넘어가 볼까요? 대전광역시는 시니어클럽과 연계한 노인 사회활동 지원사업, 시니어클럽은 노인 일자리 어, 사업기관이죠. 그리고 꿈나무 지킴이 사업, 꿈나무라면 아마 초등학생이라든지 이러한 영유아라든지 어, 그러한 시설에 가서 아이들과 함께 뭔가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노인 공동작업장을 운영하고 있고, 출산 장려를 위해서 시니어 교육 및 취업, 시니어 리더십 교육이라든지 경로당 급식 도우미를 운영하고 있다. 네, 경로당 급식 도우미는 지자체마다 조금 다른데요. 급식 도우미가 그 경로당 안에 계신 어르신을 급식 도우미로 설정, 이렇게 임명을 해서 그 일을 하고 있는지, 그 안에 있는 어르신이 아니라 젊은 분이 들어가서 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약간 궁금해집니다. 대부분은 기존에는 어르신들이 어르신들 안에서 그나마 건강하신 분들이 경로당, 경로식당, 급식 도우미 이러한 부분들을 했는데, 이제는 점점 외부에서 들어가서 이러한 활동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어, 저는 그런 의문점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만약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어, 여기서는 어떻게 이것을 운영하고 있을까? 우리가 좀 더 깊숙이 다가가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춘 카페 많이 하고 있네요. 그죠? 어, 경로당 의식 개선 및 교양 강좌를 운영하고 있고, 순회 프로그램이라든지 어르신 재능 기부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울산광역시 볼까요? 장수체육대회 실버밴드 노인 여가 프로그램, 시니어 교육지원, 경로당 순회 프로그램, 어르신 영화 보러 가는 날, 실버 가요제, 어르신 복지카드, 오, 어르신 복지카드를 운영하고 있대요. 아, 이것도 좀 관심의, 어, 관심이 갑니다. 어떠한 내용일까? 그리고 경로당 맞춤 프로그램 운영 등에 대해서 같이 하고 있고, 와, 프로, 여, 노인 여가 프로그램 개발에 많은 예산들이 지금 할당되어져 있다라는 것도 궁금합니다. 여기에 어떠한 사업들이 있길래 이렇게 많은 예산들이 할당되어져 있는지. 네, 여기까지 해서 칠 개 광역시도의 사업들을 살펴봤고요. 끝으로 제주도도 경로당 활성화를 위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설명 도중에 잠깐 언급했지만 대한노인회에서 이 제주도 경로당 활성화를 위한 지원 사업을 위탁받아서 대한노인회에서 대한노인회에서 이 사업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이백구십오 개소, 서귀포시 백사십구 개소 정도의 경로당이 있어서 여기에 이제 사회복지사들이 이제 파견되고 있어요. 어떤 식이냐면 어떤 권역을 형성해서 한, 한 분의 사회복지사가 몇 개의 복지관을 이렇게 순회하면서 관리하는 프로그램을 직접 관리하는 그러한 시스템들을 지금 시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잘 되면 전체 경로당에 이러한 제도가 도입이 되고, 또 그러므로 어르신들은 약간 규칙적이고 정기적인 어떤 프로그램들과 또 어르신들의 그런 어떤 내용을 반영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발이 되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또 여기에 파견되어지는 담당 인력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갖고 야심차게 제주도에서는 경로당 활성화를 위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이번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노인의 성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